많이, 많이 달렸어.
여기 진짜 7g씩 싹 넣었어요. 내가 했어요. 인부시키면 덜 넣고 많이 넣고 하니까 내가.
고추에도 동일하게.
당연하죠. 그 대신 더 많이 넣어요.
아, 더 많이 넣고 여기는.
예. 5g, 7g.
7g 넣었어.
예, 7g 넣었어요. 내가 재워갖고 많이 넣었어요.
일주일에 한 번씩.
일주일에 한 번씩 넣어야 돼요. 안 넣으면 농사가 안.
아, 여기는 언제 정식하셨어요?
3월 30일이요.
3월 30일.
예.
여기 단중인데 어떻게?
터널을 씌웠죠.
아, 터널로 해서
예, 터널 안 하면 안 되니까. 터널 다 씌웠어요.
고추 이거 진짜 크긴 크다 이거.
그거는 그 정도 키워야 돼요. 밸런스 해주면 이제 이것도 그렇게 키워요. 밸런스 해주면.
이거 품종이 뭐예요? 엄청 크네.
금칼라.
금칼라.
크는 거는요, 종자에 따라 틀린 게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농사를 짓냐가 따라 크기는 틀려져요.
그렇죠. 예, 물론 종자도 중요하지만.
뿌려줘야 돼요.
근데 노바트 솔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?
그래도 넣어줘야 돼요. 부족해요. 부족하니까 넣어줘야 돼요. 다 뿌렸어요.
엄청 많이 달렸는데 고추는? 진짜 많이 달렸네.
아, 에? 내가 고추 농사가 몇 년인지라 30년 다 돼가요.
주렁주렁. 몇 년이신데요? 아, 30년. 메론 하신 대로 그대로 넣으시는 거죠? 양만 다르게 해서.
예, 예, 양만 다르게.
예, 예.
그 대신 웃거름도 엄청 많이 넣어야 돼. 여기는 많이 들어가요.
하긴 많이 열리니까, 이게 열매들이.
많이 넣어야 돼.
예.
가서 버린 거 있으라. 그거는 또 내가 줄어줄게.
먹어봐야 맛있다.
메름 아니, 이거 말고 저기 내가.
메론이요? 예, 메론. 그러니까 그 주도 주시오. 무쳐 먹으라고.
예, 내가 오늘 밭에서 주워 다 줄게. 내가 밭에서 아침에 따서 버려.